여러분은 언제 용기를 얻으시나요? 언제나 곁에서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용기를 얻으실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 여러분들이 용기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응원할게요. 여기는 희망 내일 키움 라디오입니다. 지난번 방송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멋진 수급자분들의 사연을 들려드렸었는데 기억나시나요? 방송 이후에 희망키움 통장과 청년 희망키움 통장 그리고 한국자활복지개발원에 대해 많은 문의가 있었는데요. 한국자활복지개발원은 저소득 취약계층의 자활을 위해 다양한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중 자산형성 지원 사업은 취약계층이 목돈이라는 경제적 기반을 마련해서 사회 경제적으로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부의 지원 사업입니다. 오늘 특별히 한국자활복지개발원에서 자산형성 지원 사업 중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지정기탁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신수양 주임님을 모시고 함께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수양 주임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자활복지개발원에서 자산형성지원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신수양 주임입니다. 평소 자산형성지원사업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제가 오늘 희망키움통장 일과 청년희망키움통장에 대해서 평소에 아실 수 없었던 어려웠던 부분들을 해결해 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어. <laughs> 와, 담당자분이 직접 알려주시는 정보라니 정말 알찬 내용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저희가 사전에 홈페이지에서 질문을 좀 받아봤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어요. 우선 희망키움통장 원에 대한 첫 번째 질문입니다. 희망키움통장 원은 가족 중 한 명만 가입이 가능한가요? 아, 이거 저도 살짝 궁금했던 부분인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희망키움통장 일의 가입 조건은 일하는 생계의료 수급 가구입니다. 즉, 가구 단위 통장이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 중 단 한 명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혹시 한 가족이더라도 서로 세대가 분리되어 있다면 따로 가입은 가능하나 이는 가입 가구에 대한 가구원 수는 기초생활수급 보장 가구 범위에 따라서 처리되기 때문에 관할 지자체에 방문하시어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세대가 분리되어 있다면은 가입이 가능하군요.
네.
아, 정말 좋은 정보인 것 같아요. <laughs> 혹시 해당 여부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헷갈리시는 분들은 관할 지자체로 방문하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 본인 적립금을 내지 못하는 상황이 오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안타깝게도 본인 적립금 육 개월 연속 미납은 중도 환수해지에 해당됩니다. 환수해지를 원하신다면 해지 시점까지 정부지원금 없이 본인이 납부한 금액은 돌려받을 수 있고 이후에 통장에 새로 가입하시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장은 유지하고 싶은데 갑작스러운 실직 또는 개인 사정으로 인해 적립이 힘든 경우가 있지요. 이때 적립 중지 신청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적립 중지는 통장 참여 기간 삼 년 중 총 육 개월간 적립 중지를 신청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는 사전 신청으로 진행되며 적립 중지 기간 중에는 근로소득 장려금이 지원되지 않는 점 유의하시기 바라며 또한 적립 중지 횟수는 총 삼 회에 한하여 인정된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와, 담당자님 덕분에 궁금증이 시원하게 풀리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저는 적립 중지 신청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았네요. <laughs> 네, 힘든 상황을 이해해주는 아주 좋은 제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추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꼭 근처 관할 주민센터나 지역자활센터 담당자분과 꼭 상의해보시면 좋겠어요. 네, 다음은 청년 희망 키움 통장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청년 희망 키움 통장은 만 십오 세부터 삼십구 세 청년이라면 가입이 가능해서 많은 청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럼 질문 드립니다. 한 가구에 청년이 여러 명 있을 경우에 동시에 청년 희망 키움 통장에 가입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청년희망 키움 통장은 개인 단위 통장이므로 청년 개인의 가입 기준 충족 시 타 가구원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가능합니다. 만일 희망키움통장 원 가입 가구가 청년희망키움통장 가입 희망 시 희망키움통장 원은 환수해지 후 신규로 청년희망키움통장 가입이 원칙입니다. 이때 희망키움통장 원 가입자가 청년희망키움통장으로 전환하여 가입하고자 하는 경우 전환 해지로 처리가 가능하오니 이 점 참고하시어 가까운 관할 지자체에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시 가입은 가능하지만 해당 가구의 희망 키움 통장 원은 환수 해지 또는 전환 해지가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이런 정보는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너무 답답했는데 담당자님이 정확하게 알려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네, 해당하시는 분들은 꼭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담당자님께 질문 드립니다.
청년 희망 키움 통장을 가입하고 싶은데 혹시 근로소득이 적거나 일정하지 않아도 괜찮나요?
네, 그렇습니다. 소액이더라도 소득이 발생하기만 하면 됩니다. 즉, 간단한 아르바이트를 하시는 것도 인정이 되며 매 달마다 근로소득 금액이 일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근로소득이 정말 조금이라도 발생하기만 하면 만 십오 세 이상의 학생도 충분히 가입할 수 있는 통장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 부모님 또는 후견인의 동의서와 나이를 증명할 수 있는 가족관계 증명서가 있다면 만 십오 세 이상의 청소년도 합법적으로 아르바이트가 가능합니다. 근로소득이 적어도 유지하기만 하면 된다고 하니 청소년들도 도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정말 솔깃하지 않으신가요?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국자활복지개발원 홈페이지나 관할 주민센터, 지역자활센터 담당자분과 꼭 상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담당자님께서 이렇게 콕 집어서 설명해 주시니까 더 이상 궁금한 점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네, 담당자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산 형성 지원 사업이 복잡하기도 해서 담당하시면서 힘드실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신가요?
네, 자산 형성 지원 사업을 담당하면서 힘들었던 점도 있었지만 그만큼 뿌듯했던 점도 있었습니다. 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통장 만기에 성공하신 분들을 옆에서 지켜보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단순한 목돈 마련이라는 결과보다는 참여자분들이 그 과정 속에서 삶의 희망을 느끼는 과정에서 저 또한 직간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희망찬 내일 저희가 곁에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와, 듣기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희망 키움 통장과 청년 희망 키움 통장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홈페이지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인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희망 내일 키움 라디오였습니다. 그럼 내일도 모두 희망찬 하루 되세요.
그럼 내일도 모두
화이팅!